중국의 충돌, 그리고 충돌이 일어나는 지역이 바로 이 동아시아 지역이기 때문에 한국의 운명은 중앙아시아 우즈베키스탄 사마르칸트 시내 한가운데 세계문화유산 공원에 와 있습니다. 여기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역사는 필연인가 우연인가? 많은 역사학자들은 필연이라고 주장하고 싶어합니다. 또 대다수의 사람들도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다만 일부 사람들이 우연의 측면을 강조하고 있죠. 저는 역사에서는 우연의 측면이 매우 강하다고 보는 입장입니다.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역사는 미래를 예측할 수가 있다. 예언과 예측은 다르죠. 그런데 저는 역사는 미래학이란 명제를 그동안 주장해왔고요. 그러나 역사가 미래를 예측할 수 있다는 말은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예측할 수 있는 몇 개의 지표 역할만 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석학들이 인류의 미래에 대해서 아니면 국제질서의 변동에 관해서 나름대로 진단을 하고 발표를 하고, 그러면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따라서 우왕좌왕하는 경우를 흔히 보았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조금 흘러가면 많은 것들은 틀린 것으로 드러났죠. 세계의 가장 뛰어난 두뇌들이 가득 모여서 온갖 정책을 분석하는 미국마저도 세계 질서의 향방을 잘못 예측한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중국의 부상이죠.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소비에트가 붕괴되면서 미국은 소련과 적대적인 경쟁을 하면서 하나의 전략을 구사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브레진스키에서 바로 아프간 사태에 개입을 하도록 만든 것이고요. 또 하나는 닉슨 독트린이죠. 그때 키신저 외교부 장관이 그 정책을 제안한 겁니다. 그래서 중국을 빠른 시간 안에 성장시켜서 소련을 제어하겠다는 전략이었었죠. 중국은 천구백칠십구 년도부터 사회주의 시장경제 체제를 지향하면서 아주 가파른 속도로 성장을 했고요. 소비에트가 붕괴될 때쯤이면 중국은 이미 굉장히 강력한 국가로 성장해 있었습니다. 지나고 보면 미국이 왜 그런 정책을 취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때 이후도 미국은 계속해서 중국의 성장을 양으로 음으로 지원을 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중국의 성장이 반드시 미국에 위협될 것이라는 주장을 해왔습니다만 미국 정부는 받아들이지 않았었죠. 여기에는 물론 당연히 친중국적인 로비스트들이 정치가들 그리고 지식인들, 학자들을 움직인 것도 이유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모두가 아는 것처럼 이천 년대에 오게 되면은 말 그대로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이 점점 촉발이 되고 있고 이천십삼 년도에 시진핑이 집권하면서 이제 미국과 중국 간에는 갈등이 아니라 심지어는 군사적 충돌까지도 벌어지는 상황까지 전개가 됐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꼭 삼십 년입니다. 그리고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꼭 십 년입니다. 이 기간 동안에 중국이 얼마나 막강한 국가로 성장했습니까? 상대적으로 미국의 힘은 굉장히 약화됐던 것이죠. 그래서 미국과 중국의 충돌이 벌어지고 일부에서는 지투, 즉 이때는 미국과 중국이 거의 등가로서 경쟁이 상대 가능하다고 보는 입장이었고요. 물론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았습니다. 지금도 그건 물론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중국은 미국과 경쟁할 실력이 있는지 없는지는 검증되지 않았지만 그들의 국가 정책 그리고 미국의 메커니즘을 파악하고 끈질기게 미국 체제에 도전을 했고 지금은 사실은 많이 성공한 것입니다. 그래서 세계 질서는 미국과 중국의 충돌, 그리고 충돌이 일어나는 지역이 바로 이 동아시아 지역이기 때문에 한국의 운명은 이들 관계에 직접 연동될 수가 있는 겁니다. 이 태평양 지역, 넓은 의미의 동아시아 지역에서 미국과 중국의 갈등 충돌은 주로 다른 측면도 있습니다만 정치적, 군사적, 영토적 측면에서는 남중국해의 해양 영토권, 그리고 동중국해 일부와 함께 바로 대만 문제까지 부상하게 됐는데요. 그런데 갑자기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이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것입니다. 정말 예측하지 못했던 사실인데요. 이 엄청난 충격적인 사실로 인해서 세계는 다시 한번 혼란의 도가니로 빠져들었는데요. 꼭 일 년 전에 시작된 이 전쟁으로 인해서 인류의 문명은 어떤 방향으로 전개될지 예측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저는 국제질서의 전반적인 것을 그레이트 게임이라는 측면에서 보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우크라이나 사태가 발생한 직후에 제가 칼럼을 쓰고 유튜브를 통해서 하나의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그레이트 게임 속에서의 지정학적 관계를 볼 때 러시아는 극동 지역에서 갈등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다. 즉 일본과 영토 분쟁에 불을 당길 수가 있고요. 한편으로서는 중국과 러시아의 갈등도 점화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일 년의 세월이 지난 다음 제가 말했던 주장들은 일부는 맞고 일부는 틀렸습니다. 지금 중요한 것은 결국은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 충돌 구조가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해서 미국과 러시아의 충돌 구조로 바뀌게 되고요. 이런 힘의 역학관계를 볼 때 당연히 러시아, 중국 간에는 우호관계를 맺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런 관계성 속에서 미국이 취할 수 있는 국제 전략은 당연히 동아시아 지역에서는 한미일 안보 협력 체제를 지극히 강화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유럽 서쪽에서는 나토의 힘을 강화시키면서 유럽과 힘을 합쳐서 러시아의 서진을 저지하는 것과 동시에 다시 러시아 쪽으로 동진하는 것입니다. 왜 이런 구도로 흘러가는지 사실은 저는 확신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전개되는 구도 속에서 미국은 중국과 다양한 측면에서 경쟁을 하고요. 그리고 한미일 안보 협력 체제를 보다 강화시키고 한국이 적극적으로 이곳에 개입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들어서 우리나라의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사태에 간접적으로 개입할 수 있다는 발언을 해서 적잖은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정책적 발언이 얼마나 효용성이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어떤 결과를 야기할지도 잘 모르겠는데요. 일단 이 발언으로 인해서 러시아는 한국 정부에 대해서 압력을 가하기 시작했고 한국과 러시아 간에도 정책 갈등이 고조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동아시아 지역에서도 러시아, 중국, 그리고 막강한 핵 공격 능력을 갖춘 북한, 이들이 강력한 연결이 있고, 한국은 한미일 삼각 안보 협력 체제를 보다 강화시키면서 다시 쿼드, 오커스 등과 더불어서 이제는 오스트레일리아 그리고 나아가서 인도, 영국과도 연결되는 이런 전략망 속에 편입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참 힘든 상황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지금 어떤 대안을 제시할 수는 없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구도는 우리가 인식하고 있어야 됩니다. 어떤 정답도 내릴 수가 없고요. 그러나 만약에 이런 문제점들을 인식하고 여기에 연관된 다양한 해결 시나리오들을 학자들이 또는 정치가들이 마련해 놓는다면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임기응변식으로라도 대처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역사에서 우연과 필연의 문제인데요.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역사는 계속 움직이는 생명체, 즉 유기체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고정된 틀을 가지고 전략을 짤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이 난국을 해결할 수 있는 다양한 전략과 전술을 마련하고 국민들은 이런 전략과 전술을 따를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우리는 그때그때 연동적으로, 변증법적으로, 전략적으로 선택을 해야 합니다. 늘 그렇듯이 이 센트럴 아시아는 유라시아 세계 모든 힘이 몰려들면서 빠져나갔던 갈등의 현장이었거든요. 십구 세기까지 이 지역의 복잡한 국제관계를 떠올리면서 우리 한민족의 미래를 생각해 보았습니다.